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사 장, 이백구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사 장입니다. 이백구십사 장입니다. 하나님은 왜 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참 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죽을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사랑 아닌가. 이 사랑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사랑 아닌가. 아멘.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삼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 페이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십삼 절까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십삼 절까지의 말씀, 이 장 십칠 절에서 삼 장 십삼 절까지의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같이 읽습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의 말씀에서 자신이 일찍이 복음을 전했던 이 데살로니가 지역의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간절히 보고 싶다고 합니다. 오늘 십칠 절에 보니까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지역을 떠나 있는데 몸은 떠나 있지만 얼굴은 떠나 있지만 마음은 아니라 이것은 늘 너희들을 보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복음을 전했던 지금은 떨어져 있는 그러한 이 데살로니가 지역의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몸은 떠나 있으나 마음은 떠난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 너희 정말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마치 무슨 연인 사이에 아니면 부모와 자식 간에 보고 싶다고 한 것처럼 오늘 계속 보고 싶다고 오늘 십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꼭 가고 싶었는데 사탄이 우리를 막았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힘을 벗어나는 여건이 안 됐기 때문에 못 갔지, 내가 정말 가고 싶다, 다시 가서 너희들을 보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의 속에 있는 마음이 등장하는데 이것은 우리의 소망이 무엇인가, 기쁨이 무엇인가, 자랑의 면류관, 자랑의 왕관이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우리의 소망과 기쁨과 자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 땅에서 여러 가지 사역의 힘든 모습을 겪으면서도 참고 버틴 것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이 성도들을 향해서 얼마나 기뻐하고 즐거워했는지, 뭐 돈이 많거나 적거나 권력이 있거나 없거나 칭찬과 세상에서의 모든 명예 그런 것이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가 복음을 받아서 믿음으로 잘 살고 있다. 나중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좀 주님 보십시오, 이렇게 말할 걸 생각하니까 너무 기쁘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사역자의 큰 기쁨과 자랑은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자신이 양육하는 성도들이 믿음으로 잘 살고 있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고 즐거움이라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을 보니까 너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우리의 영광, 사도 바울과 동역자들에게는 큰 영광이요 기쁨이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잘 되면 좋고 여러분의 잘 되는 모습이 나에게는 큰 기쁨이 된다고 이렇게 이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우리가 참다 못하여 어, 오랫동안 너희들을 사모하고 너희들을 좋아하는데 형편상 지금 아덴, 아테네 지역에 지금 머물러 있는데요. 그러면서 지금 가고자 하는데 갈 수는 없으니까 이 절에 보니까 디모데를 대신 보냅니다. 디모데를 전하는데 디모데를 어떻게 소개하냐면 우리 형제다, 믿음의 형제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이다. 이 디모데를 우리 대신 너희들에게 사신처럼 그렇게 보내는데 그 목적은 뭐냐 하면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해서 위로한다. 이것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어찌 보면 처음 교회가 개척되어지고 처음 연약한 어린 교회니까 이 교회를 좀 굳건하게 세워주려고 디모데를 사도 바울 대신 보내고 너희 믿음에 위로한다. 이것은 뭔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좀 위로해주고 싶다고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여러 환난, 그러니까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는 여러 가지 환난이 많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외부적으로는 로마의 핍박이 있을 수 있지만 내부적으로 유대인들이 늘 공격했기 때문에 여러 환난 중에 있는 이 교회를 향해서 흔들리지 않게, 이것은 흔든다는 뜻이죠. 많이 흔들고 있는데 영적으로 너희가 이때에 흔드나 흔들리지 않도록 내가 너희들을 돕기 위해 디모데를 보내는 것이다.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것, 이것은, 이것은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환난이라는 것이죠. 결국 환난과 어려움들이 많이 있을 때 우리가 이 속에서 견고하게 세워져 있어야 된다. 우리나 너희나 환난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다. 사 절에 보니까 옛날에 데살로니가 교회 그 지역에 있을 때 사도 바울이 미리 예고해 줬다는 것이죠. 장차 받을 환난이 있다. 그런데 그 환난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임한 것이니까 여러분이 그것을 잘 감당해야 된다.
오 절에 보니까 참다 못하여 너희들을 간절히 걱정해서 너희 믿음 알기 위하여 믿음의 상태를 한번 알아보려고, 분명히 환난이 있으니까 넘어지지 않을까, 힘들어하지 않을까 그를 보내었다. 이것은 디모데를 보내어서 너희들을 살펴본다. 너희들을 시험하는 자 사탄이 너희들을 많이 넘어뜨려서 우리의 수고, 사역자의 헌신과 수고가 헛되게 되지 않도록 오늘 디모데를 보내는 일이 참 중요하다. 이 절, 삼 절, 사 절에서 오 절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육 절에 보니까 이제 디모데가 다녀왔습니다. 디모데가 다녀와 보니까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보고하는데 너희의 믿음과 사랑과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줬는데 참 너희가 잘 감당했다. 또한 너희가 믿음을 잘 지켰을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과 동역자들에 대하여 우리가 너희를 사랑하고 사모하는 것처럼 너희도 우리를 보고 싶어 한다고 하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소식도 참 기뻤습니다. 마치 부모가 어린 자녀에게 자녀가 부모 걱정을 한다, 자녀가 우리 부모님 뭐 드실까 걱정한다 이러면 부모님이 감동하죠. 아, 언제 커서 자기만 먹지 않고 부모도 먹을 걸 챙겨준다. 오늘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는 자기들도 살기가 어려웠는데 사도 바울과 그 복음의 사역자들을 걱정도 하고 보고 싶어도 한다고 하니까 오늘 칠 절에 사도 바울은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언제 이렇게 교회가 컸을까? 비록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 처해 있지만 너희 믿음의 소식을 들으니까 위로가 된다, 위로가 된다 그 뜻입니다. 오늘 위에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을 위로하고 싶다고 했는데 오늘 칠 절에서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는다. 결국 위로를 받는 것은 주고받는 것이죠. 영적으로 유무상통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로하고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을 위로하고 영적으로 유무상통하는 이 동역관계가 오늘 사도 바울에게는 너무 기쁜 소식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이제 넘어지지 않고 우리 모두가 살 것이다. 여러분도 살고 우리도 살게 될 것이라고 하면서 기뻐합니다. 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너희의 믿음의 상태, 너희의 믿음의 좋은 보고를 받으니까 기쁘고 기쁘고 기뻐한다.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할까 감사할까 너무 감사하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기쁨과 감사의 조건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 절에 보니까 주야로 낮과 밤으로 계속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리적으로 떠나 있지만 영적으로 마음으로 늘 마음을 모아서 늘 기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얼굴을 좀 보고 너희 믿음에 부족한 것을 내가 좀 직접 가서 보충해 주려고 한다.
마치 우리가 자녀가 객지에서 직장 생활하는데 몸이 아프거나 뭐 힘든 일이 있을 때 부모가 달려가서 도와주고자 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 보면은 내가 돕고 싶다, 좀 보충해주고 싶다. 앞에서 칭찬을 했지만 그래도 부족한 것이 있지 않겠느냐, 내가 가서 도와주고 싶다고 얘기합니다. 십일 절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에 한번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옵소서. 십이 절 말씀, 우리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것 같이 여러분들도 피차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 서로 좀 많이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십삼 절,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되도록 내가 기도한다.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너희가 흠이 없게 믿음 생활 잘하기를 위해서 나는 기도하고 있다. 오늘 기도 제목까지 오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로 가지 못하게 막은 이는 누구입니까? 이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사탄이 우리를 막았다고 합니다. 왜 막았을까요? 결국 사도 바울이 이 교회를 방문해서 믿음을 견고하게 해주는 것을 사탄이 방해한 것이니까 여러 가지 여건이 지금 계속 막히고 있다는 것을 안타깝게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를 보면 바울이 궁핍과 환난 가운데에도 위로를 얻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삼 장 칠 절에 보니까 참 힘들고 어려운 바울의 형편 가운데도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으로 잘 감당하고 있다는 그 소식을 들을 때 오늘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위로를 받는다. 디모데 편으로 전해들은 소식에 의하면 여러분이 믿음으로 잘 서 있기 때문에 큰 위로가 된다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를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가 환난 가운데서 믿음을 지켰다는 소식이 바울에게 위로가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오 절 말씀 먼저 보시면 우리 수고가 헛되게 될 수 있었는데 사도 바울의 그동안에 애쓰고 수고한 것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이 큰 기쁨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이 차 전도 여행 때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편지를 통해 이들을 좀 세워주고 있는데 이러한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은 것으로 말미암아 그동안의 일이 잘 진행되는 것은 큰 기쁨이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사도 바울에게 소망이고 기쁨이고 자랑이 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 제일 예민한 부분, 제일 중요한 부분, 그 부분이 오늘 잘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까 사도 바울은 이 속에서 큰 위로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서 있는가, 이 부분이 중요한데 잘 서고 있다는 것이니까 기쁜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은 이것이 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온전히 잘 세워지기를 바라고 있는데 늘 이걸 위해서 주야로 기도하고 있는데 결국에 좋은 모습을 들으니까 기뻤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과 동역자들에게 있어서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으로 잘 세워지고 있는 것이 그의 희노애락의 중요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주를 위해서 일할 때 하나님의 일에 좀 더 감정이입을 할 필요가 있죠. 때로는 내가 해야 될 책임과 여러 가지로 절차상, 여러 가지 과정상 의무적이고 책임 소재의 부분에서 잘 감당한 것만 중요하지 않고 우리가 오늘 기도할 제목입니다. 내가 섬기는 대상을 향해서 사도 바울처럼 좀 십칠 절 같은 마음과 십구 절 같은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고 보고 싶고 늘 생각나고 또 이들의 모습이 나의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는 것. 우리가 오늘 믿음으로 주를 섬기면서도 세상적인 자랑과 명예와 기쁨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 섬기는 사역자로서 그런 것이 우리 희노애락의 기준점이 되게 되면 우리의 사역은 훨씬 더 힘을 잃을 것입니다. 내 영혼이 다른 데 분산되지 아니하고 내가 섬기는 사역의 대상에 대하여 희노애락의 마음을 품고 돌보게 하여 주옵소서. 좀 더 애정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에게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처음 복음을 전한 이후에도 성도들의 믿음이 굳게 세워지도록 전력을 다해 수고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도 우리가 내가 맡은 영혼들을 위해서 사도 바울 같은 마음이 있는가? 보고 싶어 하는가? 주중에 보고 싶어 하는가? 또한 관심이 있는가? 이것 때문에 즐겁고 이것 때문에 안타깝고 좀 더 여기에 내 감정을 이입할 수 있는가? 우리의 마음이 조금 더 여기에 대해서 좀 부드러운 마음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우리 기도 제목입니다. 너무 딱딱하고 기계적이고 형식적으로 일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처럼 특별히 십칠 절만 다시 보시면 정말 몸은 떠나 있으나 마음은 떠난 것이 아니다. 우리가 섬기는 사람들과 일주일 내내 같이 있는 것처럼 늘 마음을 쓰는 것, 우린 그렇게 하고 있는가 돌아보면 많이 부족합니다. 하나 우리 자신에게 내가 맡은 영혼들을 사랑으로 돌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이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내가 복음을 전한 이들의 영적 성장을 도운 적은 언제입니까? 내가 복음을 전했던 대상자나 주변의 믿음이 연약한 이들의 신앙을 성장시키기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돕겠습니까? 오늘 내가 맡은 영혼들을 위해서 다락방의 순원들이나 전도의 회원들이나 주일학교 아이들이나 교회 안에 많은 분들을 향해서 마음을 쓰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사랑하고 생각하고 돌보고 기도하고 주야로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너무 세상에 우리의 정신을 분산시키는 여러 가지 많은 매체들이 있지만 우리 마음을 다해서 영혼을 돌보는 마음이 더 집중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런 일에 쓰임받는 것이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또한 나를 살면서도 영혼을 위해서 마음을 쓰고 돌보고 기도하는 사도 바울 같은 열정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렇게 이들이 보고 싶었고 이들이 자랑이고 기쁨이라고 하였고 이들의 모습을 걱정하다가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즐거워하고 위로함을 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몸은 떠나 있으나 마음은 떠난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애정을 표현하는데 하나님, 저를 비롯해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부분이 참 부족합니다. 때론 주의 일을 감당하면서 너무 마음이 차가울 때가 있고 너무 기계적으로 너무 로봇처럼 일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주옵소서, 열정을 주옵소서. 내가 맡은 영혼들을 향해 사도 바울처럼 간절하고 애끓는 심정으로 돌보며 보고 싶어하며 사랑하며 마음에 품을 수 있는 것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세가 되어 점점 더 세상에 사랑이 식어지고 사람들이 다투고 분열하는 이러한 현실 가운데서 우리 마음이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많은 영혼들을 돌보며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제와 오늘과 내일 여호수아 청년부 여름 수련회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의 믿음으로 은혜 많이 받게 하여 주시고 앞날의 비전과 꿈이 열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청년들 한 명 한 명이 앞으로 주님 나라 위에 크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 몸이 약하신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김혜영 권사님을 고쳐주시고 신효순 권사님과 한재호 집사님을 고쳐주시고 연로하신 분들과 몸이 약하신 분들, 병원 다니시는 분들 한 명 한 명 주님이 돌봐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돌보셔서 하나님 학교 생활과 직장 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무더운 여름철 흩어져 있는 혜성교회 성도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오늘도 은혜 충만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기적과 능력과 돌보심을 체험하는 은혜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금요일마다 기도하는 백 대 기도 제목은 오늘은 다락방 예배와 전도의 새 가족을 위해서 칠십일 번부터 팔십사 번까지 오늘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